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우리는 이렇게 바람 불고 찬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애국의 심장의 노래를 부르면서 외치고 있습니다. 왜 오늘 우리가 이 찬바람 부는 속에 한 번도 아니고 오늘까지 이렇게 나와고 외치고 있습니까? 이것은 이재명을 중심으로 한 민주당이 우리 국가를 무법천지로 만들어 놓고 우리 국가를 허황망창하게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정치의 시료가 되고 정치의 앞잡이가 된 법관들은 무서움을 모르고 우리 국민들이 머리 위에서 군림하면서 정치가들의 눈치를 보며 자기 생존을 위해 법관의 양심을 버리고 법관의 사보적인 관념 없이 오늘과 같이 우리 국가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법적 양심도 없고 법률적 양심도 없으며 반국가 세력에 추종하면서 우리 국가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노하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북한 노동당 독재하에서 살 것을 원합니까? 아니면 희생으로 피땀으로 일궈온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원하십니까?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이재명이가 판치는 민주당이 원하는 북한 노동당의 체제에서 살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 법관 당신들 정신 차리시오. 당신들은 이 땅에서 밥 먹고 기름지고 대법관이 되고 헌재 법관이 됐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먹고 자란 당신들이 뭐 때문에 우리 자유 대한민주주의를 허무는 정치 깡패들의 하수인이 돼서 이렇게 판결을 못 내리고 오늘까지 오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국민들이 무서움, 분노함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당신들은 종북 반국가 세력 여기에 추종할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원하고 우리 국가와 국민을 위한 윤석열을 구하고 우리 국가를 위한 헌법적 판단을 시급히 시급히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수년째 12월 3일 계엄령 발표한 이후까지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전광훈 목사님을 따라서 오늘까지 이렇게 대한민국을 지키는 중심의 주체가 됐습니다. 우리는 이 기세를 조금 더 늦추면 안 됩니다. 1% 모자라서 지금까지 해온, 투쟁해온 99.9%가 숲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적했던 대한민국을 건지고 윤석열을 복귀시키고 이날까지 힘들지만 또 전진하고 전진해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다시 한번 우리 국가를 위하고 윤석열 대통령님을 복귀시키기 위한 여러분들이 애국적 충정의 열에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